자, 해변 농장에서 백 일 살기 육십사 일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심은 밀이 다 자라가지고 낫으로 쓱쓱 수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밀은 다 수거를 해줬고요. 자, 그럼 오늘은 광산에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드워프 상인한테 하나 살 게 있거든요. 여기서 오래된 바닥 제작법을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럼 아까 사온 제작법으로 오래된 바닥을 조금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여기 공간에다가 오래된 바닥을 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쭉. 그리고 여기도 오래된 바닥을 조금 깔아주도록 하겠고요. 확실히 좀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술통도 조금 치우고 위치 조정을 해주죠. 자, 일단은 술통은 다 치워졌습니다. 여기다가 나무 바닥을 깔아서 요 자리에다가 술통을 놓도록 하죠. 쭉. 좋아요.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럼 남은 시간에는 이제 채석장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참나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을 좀 정리를 해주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리고 여기에다가 도토리를 하나씩 심어줍니다. 하나, 둘, 셋. 일단은 도토리 요 정도까지만 심어주도록 하죠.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오늘 호박이 다 자랐습니다. 와, 대박이야. 그리고 맥주까지 익었고요. 오늘 무슨 날이야? 그러면 이제 호박을 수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대박인데요? 아, 근데 오늘 수요일이잖아. 수요일에는 잡화상이 열지 않지 않나요? 일단은 호박을 수확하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와, 쏙쏙 뽑히고 있습니다. 호박 데드리프트. 자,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 하나, 둘, 셋. 다 뽑아줬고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호박을 넣어가지고 호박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쭉 다 넣어줬고요. 자, 그럼 오늘은 잡화상이 안 여는 날이니까 일단은 맥주랑 금별 호박은 판매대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씨앗을 사러 가보죠. 일단 오늘 잡화점이 안 하는 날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자마트에 가가지고 씨앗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자마트에 왔고요. 잠깐만요. 호박 씨앗 백 골드면은 똑같은 가격인데? 밀 씨앗도 십 골드. 잡화상이랑 가격이 똑같아. 자, 그러면은 <laughs> 부담이 없죠. 자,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돈을 전부 다 호박 씨앗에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십구 개 구매를 해줬고요. 구십구 골드밖에 안 남았어. 다시 거지가 됐습니다. 맞다, 호미, 호미가 오늘 안 됐을까? 아, <laughs> 잠깐만요. 지금 호미 작업 중인데? 아, 이러면은 새로 땅을 못 파잖아. 자, 그럼 일단 사온 씨앗들을 심어주도록 하겠고요. 쭉 폭탄으로 땅을 파자고? 한번 해볼까? <laughs> 자, 그러면 한번 폭탄을 써가지고 갈아보도록 하죠. 이게 될까? 자, 일단은 갈리긴 합니다. 근데 너무 적은 영역이에요. 자, 이번에는 좀 더 큰 폭탄 가도록 하겠습니다. 쾅. 아, 요것도 살짝 아쉬운데? 아, 이거 쉽지 않다. 아쉽지만은 저기는 나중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쭉 심어주도록 하죠. 쭉 다 심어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흑.
자, 자 이제 물 다 줬고요. 아, 여기도 심고 싶었는데 다음 기회에 가도록 하죠. 자, 오늘 나머지 시간에는 나무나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돼, 물에 빠지면 안돼. 빠져버렸다. 자, 그럼 오늘 나무도 해줬고 취침을 하러 가도록 할까요? Good night. 와, 오늘 수익이 장난 아닌데요? 금별 호박만 팔았는데 사만 사천팔백오십삼 골드. 대박입니다. 물론 맥주도 있었지만요. 자, 오늘이 호미가 완성되는 날이죠. 이제 강철 호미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구리광석을 좀 사죠. 이제 남는 게 돈이니까 광석을 그냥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백 개 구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리광석 사온 거 계속 구워주도록 하겠고요. 일단 용광로를 더 놓아가지고 더 구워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오늘 밀을 수확하는 날이었네요. 깜빡했다. 밀 빨리 수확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밀은 금방금방 자란다. 쓱쓱. 자, 이제 마지막 다 수확을 해줬고요. 잠깐만, 그럼 밀 씨앗도 조금 사야 되겠는데? 지금 상점이 닫지 않을까요? 네 시 오십 분이야. 일단은 지금 퇴근을 했습니다. 씨앗을 못 사요. 조자마트라도 한번 가볼까? 조자마트도 혹시 퇴근을 했나요? 오, 조자마트는 열려있어요. 대박이야. 그럼 여기에서 밀씨앗을 잔뜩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대박인데? 조자마트가 저를 한 두 번 구했네요. 자, 마을 사람들은 조자마트를 배워야 돼. 이런 근면함. 자, 그럼 이제 여기를 갈아가지고 여기도 농사를 짓죠. 여기는 원래 호박을 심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지만 밀을 심도록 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무리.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빨리 밀을 심어주도록 하죠. 쭉. 일단은 밀씨앗은 다 심어줬습니다. 자, 이제 여기 물도 주도록 하겠고요. 하나, 둘, 셋, 넷, 흑. 자, 자 이제 물도 다 줬습니다. 와, 힘들었다. 잠깐만요. 저기 밀 하나가 <laughs> 살짝 늦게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비료가 한 칸 안 들어갔나 봅니다. 뭐 그럴 수 있죠. 하나, 둘, 셋, 넷, 흑. 자, 자 여기 물도 다 줬고요. 자, 그럼 여기도 이제 슬슬 꾸며주도록 하죠. 바닥을 놓아가지고 가이드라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맞다. 술통 만들려고 산 나무를 바닥 만드는 데 써버렸다. 좀 사와야겠는데? 와, 근데 벌써 가을이 십이 일입니다. 곧 있으면 겨울이 올 것 같아요. 시간이 참 빠른데? 현실도 겨울이고 스듀도 겨울이 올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나무를 좀 구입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이백 개 정도. 자, 그럼 그동안 모인 재료들로 술통을 또 만들어주도록 하겠고요. 열여덟 개가 생겼습니다. 나무 바닥을 쭉 깔아주고요. 여기도 쭉 이제 술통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는 이제 밀을 넣어가지고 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여기 하나, 둘, 세 개만 있으면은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기차가 스타듀밸리를 지나가고 있대. 한번 기차 구경을 갔다 오도록 할까요? 와, 기차가 오랜만에 왔습니다. 근데 뭘 안 주는 것 같은데? 석탄을 얻었습니다. 이게 다야? 잠깐만요, 이게 다인가요? 가진 거 다 내놔.
폭탄으로 위협을 시도했지만은 효과적이지 않았다. 와, 오늘 starfruit가 다 자랐습니다. 대박이잖아. 쭉 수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starfruit도 술로 만들어가지고 팔면은 굉장히 부유해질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다 뽑아줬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피에르네에서 금별 starfruit만 좀 팔아주도록 하겠고요. 오만 사천이백사십칠 골드. 이제 씨앗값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starfruit 씨앗을 다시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육 개죠. 이제 온실에다가 쭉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비료도 있고 스프링클러도 있어가지고 그냥 꼬박꼬박 온실에 와주기만 하면은 농사가 되는 게 너무 편하네요. 자, 이제 다 심었으니까 이제 낚시하러 가죠. 잠깐만요. 오늘 세바스찬이 바다에 와 있는데 저번에는 아주 불꽃 튀는 접전이었죠. 자, 그럼 세바스찬 옆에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퉁돔, 붉은 퉁돔, 정어리, 멸치. 잠깐만요. 요거는 전에 나오던 것들 아닌가? 별로 특별한 물고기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잠깐만요. 세바스찬 왜 저래? 항상 절 당혹스럽게 하는군요. 해삼? 슈퍼 해삼이 아니고 그냥 해삼이 나왔어. 일단 그냥 해삼은 먹으면은 기력이 떨어지는군요. 약오르지 모자개지 약오르지. 집중 집중. 유종의 미를 거둬야죠. 잡았습니다. 슈퍼 해삼. 와, 대박 마무리였다. 마지막엔 슈퍼 해삼 엔딩. 자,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판매대에다가 오늘 잡은 생선들 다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빠르게 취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와, 오늘 낚시로 육천팔백삼십오 골드. 근데 여름 낚시에 비해서는 잘 벌리진 않네요. 자, 그럼 오늘도 물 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흐짜. 와, 그리고 밑에 호박 주스가 완성이 됐나봐요. 빨리 물 주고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마무리. 흐짜. 이제 물 다 줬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야채 주스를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맥주까지 완성이 됐네요. 쭉 수거를 해줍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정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호박 주스 장난 아닌데? 자, 그리고 맥주까지 파니까 오만 천백육십일 골드 부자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로 밀 씨앗을 또 사주도록 하겠고요. 와, 이제 금방금방 모인다, 돈이. 이제 돈이 좀 모였으니까 요걸 가지고 또 뭔가를 뚫어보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패닝 요거를 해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다 뚫었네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내일이면 준비돼 있을 겁니다. 내일이면은 조자 엔딩을 볼 수가 있겠군요. 벌써 엔딩이라니. 자, 그러면 이제 뭐 할 만한 게 있는지 또 찾아보도록 할까요? 여기 게시판이 생겼습니다. 자, 첫 번째는 생물군계 균형. 요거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일단 수락을 해볼까요? 미션은 바다 물고기 스무 마리 잡기입니다. 당장 수행해보죠. 송어스프 하나 먹어주고 낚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었습니다. 멸치.
한 마리 낚았죠? 물었습니다. 해삼 두 마리째, 멸치. 와, 잠깐만요. 보물이 네 개나 들어있습니다. 요거 뭐지? 대박이잖아. 저걸 일 타 사 피라고 하는 걸까요? 뭐 잡겠지, 약오르지, 뭐 잡겠지. 잡았습니다. 슈퍼 해삼. 자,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 한 마리만 낚으면은 퀘스트 완료해요. 잡았습니다. 날개 다랑어. 자, 이제 퀘스트 완료했고요. 보상이 천오백 골드입니다. 와, 짭짤한데? 자, 이제 퇴근했습니다. 오늘 잡은 물고기들 판매대에 넣어주고요. 오늘 다이아몬드까지 낚아가지고 돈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시간에는 구리주개 좀 구워주고 철주개 구워주고요. 자, 그럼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와, 이제 조자마트가 패닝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면에 잠깐만요. 모리스가 뭔가를 하고 있나 봅니다. 저기 오신다. 다들 준비해. 와, 이건 뭐죠? <laughs> 모리스가 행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성공이라고 쓰여 있고요. 제이님 덕분에 지역개발 시범 프로그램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오래된 다리를 수리하고 버스도 고치고 건물 잔해를 온실로 만드는 것까지 이 도시를 정말 개과천선시켰습니다. 백 퍼센트 동의하죠. 회장님께서 이 하나뿐인 선물을 드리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달라 하셨습니다. 소다 머신을 받았어요. 와, 이게 조자 엔딩인가요? 이 조자 콜라가 나오는 소다 머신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자마트 한번 방문을 해볼까요? 뭔가 바뀐 게 있나 한번 볼까? <laughs> 잠깐만, 자동 쓰다듬기를 여기서 파는데요? 이거 해골광산에서 겨우겨우 얻는 건데 이거를 돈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조자루트 짱인데? 자, 그럼 오늘 나머지 시간에는 광산에서 좀 파밍을 하도록 하겠고요. 구리, 철광석. 와, 오늘 광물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좋은데? 철광석, 여기도 철광석, 여기도 철광석, 여기도 철광석, 여기도 철광석. 뭐야, 철광석 잘 나오는데 오늘? 확실히 운 좋은 날에는 파밍도 잘 되네요. 철광석, 구리, 철광석, 루비, 철광석, 또 철광석, 철광석. 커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장어 하나 먹자. <laughs> 장어 먹어가지고 운 도핑 가죠. 자, 지금 커피랑 중첩이라 가지고 엄청 빠릅니다. 어, 요거 괜찮은데? 자, 이제 열두 시 사십 분 요거까지 캐고 돌아가도록 하죠. 라고 하기에는 저기 또 하나 있다. 철광석, 여기도 철광석. 자, 이제 새벽 한 시입니다. 돌아가줘야 해요. 라고 하기엔 여기도 있는데 아니야, 퇴근. 무리하면 안 돼. 자, 그럼 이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얻어온 철광석들 다 구워주도록 하겠고요. 정말 많이 캐왔습니다. 일단은 장어랑 커피 조합은 다음 시간에 더 연구를 해보죠. 자, 그리고 아침이 됐는데요. 이 자판기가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조자 콜라가 나왔어요. 요거 먹고 하루를 시작하라는 건가? 갑자기 건터씨가 왔어요. 좋은 아침입니다, 제이씨. 선물이 있어요. 박물관 금고에 적어도 백 년은 있던 오래된 열쇠입니다. 아, 이거 지하실에 갈 수 있는 열쇠잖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물 주고 시작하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품평회가 지금 시작을 했나봐요. 빨리 물 주고 이따 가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흑자. 자, 이제 물 다 줬고요. 철조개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품평회에 뭘 들고 가면은 가장 좋을까요? 일단은 금별 과일 하나 챙겨주고, 야채 금별 하나 챙겨주고요. 꽃 금별 하나 챙겨주고요. 자, 그리고 물고기 하나 낚아가지고 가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자, 아주 신선한 이리듐 물고기가 필요해요. 완벽. 좋아요. 정어리. 와, 이리듐 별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거까지 출품하면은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이제 품평회에 왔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여기에다가 저희 농장의 물건들을 올려주면 되는 거죠. 일단 금별 과일 하나 올려주고, 금별 밀도 하나 올려주고요. 금별 오리알, 아까 잡은 따끈따끈한 이리듐 생선, 그리고 옆에다가는 금별 꽃, 금별 오리깃털, 루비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장님이 전시대를 보러 와주시고 계시고요. 아마 저희가 일 등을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이제 심사가 끝난 것 같은데요. 결과를 빨리 물어보고 싶거든요. 축하하네. 구십오 점으로 일 등이군. 좋습니다. 상품은 스타토큰 천 개일세. 좋은 곳에 쓰게. 자, 그러면은 천 토큰을 가지고 좀 불려보도록 할게요. 이 돌려 돌려 돌림판 요걸로 도박을 해보죠. 처음은 초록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토큰 오백 개. 제발 이분의 일이라고요. 전 자산의 오십 퍼센트라고요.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초록색 걸고 천 토큰 겁니다. Let's go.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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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해. 아, 이겼습니다. 와, 진짜 아슬했다. 와, 저 시겁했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자, 이, 이번까지만 따게 해주시면은 도박 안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이렇습니다. 그래도 이천 토큰이면은 낭낭하죠. 아, 한 번 더 할까? 한 번만 더. 자, 그럼 한 번만 더 하죠. 자, 이번에도 초록색 하고 이번에 천 토큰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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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겼습니다. 와, 와, 순식간에 삼천 토큰. 와, 이제 별방울을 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당장 구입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꿀꺽. 이야, 신비한 힘. 최대의 기력이 상승했습니다. 남은 돈으로 허수아비를 살까, 페도라를 살까? 아니면 도박을 해가지고 둘 다 살까? 도박 한 번 더 하자. 초록색에다가 전재산 베팅. Let's go. Let's go. 제발 제발 전재산이라고요. 좋았어. 와, 전재산 베팅 성공했다. 자, 그러면은 페도라랑 희귀한 허수아비 둘 다 사주고요. 돈이 좀 남으니까 건초도 하나 사고 말린 해바라기도 하나 사줍니다. 와, 대박이었다. 이제 퇴근하죠. 도박으로 완전히 불태웠다. 이제 이 페도라는 모리마한테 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페도라를 쓴 모리마 좀 보세요. 아주 귀엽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시간에는 나무나 좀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제 한 시 삼십 분이네요. 자, 그럼 오늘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자, 이제 날이 밝았고요. 이제 십칠 일까지 플레이를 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